18페이지 레벨 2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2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자, n이 2 이상입니다. 그럼 2 이상이니까 n은 2, 3, 4, 5라고 가르쳐준 거예요. 그럼 지금 이거는 레벨 2의 문제인데 보통 한 수능으로 따지자면은 한 14, 5, 6번 정도 되겠죠. 근데 수능에서 20번, 21번 또는 29번, 30번에 이렇게 자연수 n에 대해서 라는 말이 나오면 1부터 대입하는 겁니다. 1부터 대입해서 차근차근 대입해서 그 값을 찾아내는 거예요. 물론 지금 이거는 그런 킬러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뭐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n을 대입해 가면서 문제를 푸는 겁니다. 뒤에 또 나오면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대입하면 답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걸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자, 서수 1 플러스 i가 1 플러스 i가 주어죠. 1 플러스 i가 정수 k의 n제곱근이 되도록, 그럼 정수 k의 n중근 루트를 씌우면 됩니다. n제곱근 루트 k. 그러면 루트가 나왔으니까 루트가 나오면 지수인 분수로 바꿨죠. 그래서 k의 n분의 1승으로 바꾸겠습니다. K의 n분의 1승. 그럼 지수가 n분의 1이 돼요. 그러면 조금 불편하죠. n분의 1이 아니라 n이면 좀 더 편하잖아요. 그래서 양변에 지수에 n을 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1 플러스 i의 n승은 k가 돼요. 훨씬 간단해졌죠? 1 플러스 i의 n승 여러 번을 곱했더니 k, 정수 k가 나온 겁니다. 그럼 정수 k가 나오려면 1 플러스 i인 허수를 여러 번 곱해봐야겠죠. 그래서 1 플러스 i의 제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n이 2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1 플러스 i의 제곱을 먼저 해보면 앞에 거 제곱 1, 뒤에 거 제곱 i제곱 플러스 2i. 그러면 i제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2i가 되겠죠. 그럼 2i는 정수가 아닙니다. 허수죠. 그럼 1 플러스 i의 세제곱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1 플러스 i의 지금 제곱이 2i니까 2i 곱하기 1 플러스 i가 되죠. 그럼 전개하면 2i 마이너스 2가 됩니다. 2i, i가 있으니까 이것도 허수죠. 다시 4제곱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1 플러스 i의 4제곱은 요 제곱을 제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4가 되죠. 그래서 n이 순서대로 2, 3, 4 대입했더니 허수, 허수, 정수, 마이너스 4, 정수가 나오죠. 요때 요 n의 최소값, 요 n의 최소값이 4고 이때 이 값이 k 값이죠. 이 k 값이 마이너스 4가 돼서 둘이 더하면 0이 됩니다. 자, 지금 이 문제도 킬러 문제는 아니지만 자연수 n에 대해서 라는 말이 나오면 순서대로 대입하는 거예요. 2, 3, 4, 5, 6. 그러면 답이 나와요. 근데 답안지 같은 경우에는 그걸 다 정리를 해놨죠. 답안지도 순서대로 대입을 다 해봤더니 아, 이런 경우에는 이런 규칙성이 있고 저런 경우에는 저런 규칙성이 있으니까 규칙성을 따라서 정리를 해보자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문제를 풀 때는 차근차근 대입을 해봐야 된다. 물론 뒤에 가서 더 어려운 문제에 대입하는 거 연습해 볼게요. 일단 지금은 n이 나오면 대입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야 된다. 자, 2번입니다. 실수 AB가 A 플러스 B의 마이너스 1승, A 플러스 B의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1승은 역수예요? 부호를 바꿔요? 역수죠? 이거 부호 바꾸는 학생들이 꽤 있어요. 역수입니다. 역수. A 플러스 B분의 1이 2분의 1이다. 자, 그럼 분모가 A 플러스 B가 2가 돼야죠. 그래서 지금 식이 하나 나왔고, 옆에 식은 A의 마이너스 1승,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은 2분의 마이너스 2입니다. 자, 분수가 나왔습니다. 분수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은 더하기이기 때문에 무조건 통분입니다. 통분하면 AB분의 A 더하기 B는 2분의 마이너스 1이 되겠고, AB가 아까 2였죠. 요 앞에서. 그럼 이 값이 2예요. 그럼 대각선끼리 곱하니까 4. 마이너스 AB가 4. 마이너스 AB가 4. 그럼 AB는 마이너스 4가 돼야겠죠. AB는 마이너스 4입니다. 이거를 만족시킬 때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의 값을 구해라. 자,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은 곱셈 공식이죠. 자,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은 A 플러스 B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자, 이렇게 바꿀 수 있는 식이 하나가 있고, 또 A 플러스 B의 전체 세제곱 마이너스 3ab A 더하기 B 이렇게 바꿀 수 있는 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식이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식을 구분하기 위해서 위의 식을 인수분해, 지금 인수분해가 된 거죠. 인수분해 공식이라고 할 거고, 밑에를 곱셈 공식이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윗식은 3차 인수분해 공식, 아랫줄은 3차 곱셈 공식이라고 앞으로 말할 겁니다. 이 두 개는 우리 문과 학생들은 반드시 알아야 돼요. 수능에도 아주 잘 나오고 모의고사 나오는데 진짜 매해 안 빠지고 나오죠. 이걸 모를 수가 없어요. 이걸 만약에 모르면 수능날 수능 치러 가면 안 돼요. 그 정도로 꼭 알아야 할 공식입니다. 이걸 모르면 수험 안 가도 된다. 원하는 성적 나오지도 않아요, 그러면. 그래서 지금 꼭 알아두시고, 물어본 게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이니까 이 두 식 중에 하나 써야죠. 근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합과 곱을 합니다. 그래서 아랫줄 곱셈 공식에 넣으면 답이 나오겠죠. A세제곱 플러스 b세제곱은 a 플러스 b 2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 ab는 여기서 마이너스 4였습니다. 마이너스 4 곱하기 a 더하기 b는 2. 세제곱 하니까 8 더하기 12 곱하기 2, 24. 32가 되겠죠? 32. 답은 2번입니다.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곱셈 공식입니다. 곱셈 공식 매우 중요합니다. 이거 적어놓고 외우셔야 돼요. 3번입니다. 3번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나왔는데 보니까 또 루트가 나와 있죠. 루트가 나오면 지수인 분수로 바꿔 적어라. 이제 아주 그냥 즉각적으로 그냥 생각도 하기 전에 몸이 먼저 지수인 분수 바꿔야 됩니다. 3의 3분의 1승 x제곱 마이너스 k의 4분의 1승 x 더하기 이제 9는 3의 제곱이죠. 9가 3의 제곱입니다. 그래서 3의 3분의 2승은 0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는 건 이게 2차식이기 때문에 2차 함수가 이렇게 알록볼록한 형태에서 x축과 교점이 두 개가 있을 때 요때 x축과 만나는 그 점을 근이라고 부르죠. 이렇게 x축과 두 점에서 만나라는 소리입니다. 그럼 x축과 두 점에서 만나려면 판별식이 0보다 커야죠. 판별식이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존재하고 그래프가 x축과 두 점에서 만납니다. X축과 접했다. 자, 접했다라는 말이 한 점에서 만난다는 뜻이죠. 그럴 때는 판별식이 0. 자, x축과 만나지 않는다. 교점이 없다. 근이 없다. 근이 없으면 서로 다른 두 허근. 두 허근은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이 중에서 얘가 제일 많이 나옵니다.
2차식이 0보다 크다. 2차식이 0보다 크다는 거는 x축과 교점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럼 x축과 교점이 없으면 당연히 근이 없을 거고, 근이 없으니까 허근을 두 개 가질 거고, 허근을 두 개 가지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은 겁니다. 자, 이게 제일 중요해요. 지금 근데 여기서는 문제가 이게 나온 게 아니라 좀 요게 나왔죠. 그럼 판별식을 사용하는데, 자, 판별식 d는 계수입니다. 4분의 1승의 제곱. 물론 마이너스가 있지만 제곱을 할 거기 때문에 적지 않았어요. 제곱하면 플러스가 되니까 마이너스 4 a c 이 값이 0보다 커야 됩니다. 그러면 가로가 있으니까 이걸 곱하죠. K의 2분의 1승 빼기 4 곱하기 지수끼리 더하죠. 3. K의 2분의 1승이 4, 3, 12, 12보다 큰 겁니다. 자, 양변에 2를 또 곱하는 게 좋겠죠. 지금 지수가 분수니까 양쪽 지수에 2를 곱합니다. K는 12의 제곱, 12의 제곱은 144입니다. 그래서 K가 144보다는 커야 돼요. 그럼 K가 144보다 크니까 K의 최소값은 145가 되겠죠. 145. 그래서 K의 최소값은 145다. 자연수 K의 최소값은 145. 2번이 답이 됩니다. 자, 4번입니다. 정의역이 1보다 큰 함수 fx 이것이 있다. 이것이 있다. 근데 여기가 좀 지저분하죠? 이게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정리를 해야죠, 여기를. 자, x는 x의 1승 3제곱근 루트 x는 x의 3분의 1승 가로치고 2분의 1승. 자, 먼저 곱하기니까 지수끼리 더합니다. X의 3분의 4승 가로 밖에 2분의 1 가로가 있을 때는 곱하죠. 그래서 x의 3분의 2승이 됩니다. 아, 그래서 이게 간단하게 fx라는 거는 x의 3분의 2승이 됐어요. Fx는 x의 3분의 2승이다. 자, 1보다 큰 자연수 a에 대해서, 자, 이건 합성이죠. 이 또 작은 동그라미는 합성입니다. A를 넣고 또 넣으란 얘기예요. 그럼 요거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렇게 가로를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럼 가로를 쓰는 게 좀 더 알아보기가 편해요. 왜냐면 FA를 먼저 대입을 하고 그 다음에 FA 값을 다시 FA 또 대입하면 되니까 뭐 같은 의미인데 가로 치면은 조금 알아보기 편하다. 자, 그럼 FA라는 건 여기다 A를 대입하는 거죠. 그럼 A를 대입했더니 A의 3분의 2승이 됐어요. 그럼 이 A의 3분의 2승, 지금 요 값이죠. 요 값이 A의 3분의 2승입니다. 다시 요 A의 3분의 2승을 F에 다시 넣으란 얘기예요. 그럼 F에 다시 넣으면 되겠죠. 그럼 다시 F에 넣으면 A의 3분의 2승 가로치고 다시 3분의 2승이 있는 겁니다. 그럼 가로가 있으니까 곱하겠죠. A의 9분의 4승이 됩니다. 그래서 A의 9분의 4승의 값이 자연수일 때 이 값이 자연수란 얘기예요. A의 9분의 4승이 자연수다. 이렇게 지수가 분수인 거는 루트를 뜻하는 거죠. 저희가 루트가 나오면 항상 지수를 분수로 바꿔왔습니다. 지금까지. 그러면 지수가 루트로 써있다는 얘기는, 지수가 분수로 써있다는 얘기는 지금 얘 자체가 루트라는 거예요. 루트로 한번 바꿔볼까요? 9분의 4니까 9제곱근 루트 A의 4제곱인 겁니다. 그러면 이 값이 자연수가 되려면 9제곱근 루트를 벗어야 되니까 A 안에 9제곱이 있어야 됩니다. 어떤 수인지 모르겠지만 어떤 수의 9제곱. 그래야지 9가 이렇게 싹 싹 약분되고 어떤 수의 4승. 이게 자연수가 딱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A 값이 최소값이었어요. 그럼 최소값이니까 1보다 큰 자연수 A에 대해서 1보다 큰 게 1은 안 되죠. 그러니까 일단 2가 들어가야겠죠. 그럼 2가 들어가면 확인해 보는 거예요. 9가 약분이 되고 2의 4제곱이 되면 16 자연수 맞잖아요. 조금 잘렸네요. 다시 올려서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2의 4승이 16이 나오니까 최소값은 16이 되는 겁니다. 최소값이라고 했으니까. 만약에 2가 아니라 3이면 3도 되죠. 3도 9, 9 약분되면 3의 4승 81 됩니다. 근데 이거는 최소값이 아니죠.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최소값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수의 최소값 물어봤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자연수를 차례대로 대입해 보는 겁니다. 자, 이 레벨 2에서 배운 거 자연수라는 말이 나오면 차근차근 대입해 보는 걸 기본적으로 생각하고 문제 푸셔야 됩니다. 아까 1번에도 나왔었죠. 1번에도 2 이상의 자연수에 대해서. 그러면 자연수가 2 이상, 2, 3, 4, 5. 자, 차례대로 대입을 해서 문제를 푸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물론 다른 방법으로 뭐 인수분해가 된다든지 뭐 약분이 된다든지 해서 찾을 수 있으면 찾고, 이렇다 할 방법이 안 보일 때 차근차근 대입해서 푸는 겁니다. 아셨죠?